어, 다윗의 이야기로 접어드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고자 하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특별한 은혜의 손길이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고난과 어려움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는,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하시는, 임재하게 하시는, 임재하시는 놀라운 사인이 되는 것을 다윗을 보니 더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가만히 보면 사울에게도 만만치 않은 기회와 은혜를 주신 거구나 싶어요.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느껴지는 이 과정 역시 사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라고 싶어요. 주님의 사람을 보고 뭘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저들에게 혹시 사울에게 이것이 어떤 염려와 걱정과 고난이 된다면, 혹시 일이 그렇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방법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점점 더 어려운 시선을 갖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승리하고 난 후 이스라엘 군대가 돌아오게 되는데, 복귀하게 되는데 누구라도 부러워할 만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엄청난 환호성이 있게 되는데 승전하고 돌아온, 돌아오는 군인들을 향해서 백성들이 환호성과 노래를 하며 그렇게 환영을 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 전쟁을 인솔하고 승리하고 돌아온 사울 왕을 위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울 왕을 환영하고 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승리의 승전을 이렇게 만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 왕은 다윗에 대한 노래 가사에 이렇게 마음을 쓰고 있네요. 승리를 했고 왕이 이 모든 군사들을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 승리했으면 그 승리의 어떤 기쁨을 만끽하는 것도 왕이 돌아오면서 그렇게 할 수 있을 법한데 사울은 들어오면서 다윗에게 붙여진 노래 가사, 그걸 보고 마음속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어떤 뜻이지만 사울이 그 일을 통해서 다윗을 보게 되고 견제하게 되고 시기 질투하게 되는 것도 이것도 한 측면이 넘어가게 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 사울에게 나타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 앞에 혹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어떤 태도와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붙잡을 수 있겠다라고 싶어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항상 최고, 항상 최선, 항상 가장 좋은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순간순간 사람들을 보게 되고 심지어 우리가 부러워하게 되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게 될 때 사울왕을 통해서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는 바가 있다고 싶어요. 첫 번째로 오늘 사울을 통해서 보여지게 되는 일, 다윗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거울이 반사되어 보이는 것처럼 아, 사울에게 보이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보다 사람들의 행동이 눈에 들어오게 될 때 이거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보다 사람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이 자꾸 눈에 가고 그럴 때 이때가 조심해야 될 때다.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고 군인들과 함께 돌아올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에서 여인들이 소구와 꽹과리를 들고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사울왕을 환영하였다. 이때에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이 말에 사울은 몹시 언짢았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을 돌리고 나에게는 수천 명만, 수천 명만을 돌렸으니 이제 그에게 더 돌아갈 것은 이 왕의 자리밖에 없겠군 하고 투덜거렸다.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쁜 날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군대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가장 큰 기쁨의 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울왕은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것, 그 두려움과 고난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신 것, 거기에 주목하고 있기보다 다윗을 사용하, 사용하여 주셨음을 또 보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여 주셨지. 그런데 그렇게 그런 게 보이지 않고 사람들의 행동에 온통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뭘 보고 있나? 사람들이 뭘 노래하고 있나? 사람들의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 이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큰 찬사와 그 어떤 기쁨 있게 쏟아지는 것을 보고 주목되어지는 것을 보고 시기하기 시작하였다. 그의 마음의 흐름에 이렇게 주목하게 돼요. 이 전장에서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누구를 의지했다고요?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시선에는 골리앗보다도 전쟁을 하러 온 블레셋 사람들보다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보다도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더 명확하게 보여서요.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죠. 이건 일의 결과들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 골리앗은 나와서 막 조롱해요. 두렵게 하려고 합니다. 행동들이 있어요. 근데 다윗은 골리앗의 행동이나 이스라엘의 행동이나 블레셋의 행동, 사울의 행동 여기에 주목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주목한다고요.
그런데 사울의 시선을 가만히 보면 이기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오히려 이기고 났기 때문에 어디에 주목하고 있냐면 다윗에게 사람들 뭐라고 하나, 다윗에게 뭐라고 하나, 이 전쟁 어떻게 이겼나, 승전보와 결과와 그 일에 농공행상이라고 하잖아요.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이 테이블에서 막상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이 승리의 대가는 누구한테 가야 되냐, 누구한테 이 승리의 어떤 공로 이런 게 누구에게 있냐, 이런 거 이제 막 이제 나눌 때는 내가 말이야 거기에 갔는데, 그 시선이 온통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가 아니라 사람들의 행동과 결과에 온통 마음이 가 있는 경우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뭘 하고 계시지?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만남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관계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의지적으로, 의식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바라보고 그 은혜를 계속 흔들어서 깨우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우리도 섭섭하고, 그리고 어느 순간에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하고 사울과 그의 군대들처럼 딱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딱 그런 모습으로 있는 것과 오늘 승리하는 가운데에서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울왕의 모습은 다른 모습이 아니에요. 사실은 같은 모습인 거예요. 두렵냐 안 두렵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라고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의 평가가 보입니다. 우리가 어떤 헌신을 하거나 어떤 일을 볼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이 날 인정해주나 안 인정해주나, 혹은 사람들은 뭐라고 하나, 사람들은 누구를 칭찬하나, 그럼 섭섭해져요. 무슨 일을 해도 감사했는데 어느 순간에 섭섭해지죠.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감사했을 때는 작은 일이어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생각에 깊이 들어가면 너무 감사해져요. 너무 기뻐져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런 감각이 줄고, 아, 내가 하는 거지. 아유, 내가 이렇게 힘들지. 내 일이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서운해져요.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있는지 이게 시금석처럼 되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에 안타깝게 하나님 나라로 가신 우리 하영록 목사님, 그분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잠언 마지막에 삼십일 장 말씀에 현숙한 여인에 관련된 말씀이 맨 마지막에 대미를 이렇게 장식하고 있는데, 이 잠언 삼십일 장 말씀이 이 하영록 목사님의 어떤 약속의 말씀, 레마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사업을 할 때에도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노력했고, 이 잠언 삼십일 장 말씀을 가지고 평생 사업하는 것, 그리고 목회자로서 길을 이렇게 갔는데, 거기에 이런 간증 하나가 나옵니다. 세계적인 건축 설계 회사가 됐어요. 지금은 이 팀 하스의 이 회사가 미국 이름입니다.
그 기업 이름이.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잘 된 것은 아니고요. 처음에 아픈 죽을 병 때문에 간신히 살아서 내일을 장담할 수 없을 때가 되었는데 그래도 자녀들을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도 생활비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본인 집 창고에서 본인이 배운 게 이제 설계하고 이런 거니까 그래서 외주라도 받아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세상에 어디 거의 반 죽어가는 사람을 누가 일감을 줘요. 그리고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함께 일하는 사원도 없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실무하는 사람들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두세 명이 이렇게 있는 정말 작은 기업이죠. 근데 설계회사니 두세 명이 있는 뭐 이런 기업이 그렇게 어디 뭐 주목을 받기가 쉽지 않죠. 미국의 어느 제약회사에 공사권을 가지고 입찰에 들어가게 됐는데 직원이 두세 명뿐이었던 이 팀하스에 이백 명 규모의 회사와 같이 경쟁을 붙게 됐대요. <laughs> 그러니까 설계를 같이 하는데 설계 회사가 같이 이제 입찰을 넣고 우리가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 팀하스라는 그런 기업은 두세 명, 하용록 목사님네. 그리고 같은 입찰 경쟁을 하고 있는 회사는 이백 명, 어, 직원 수가 일단 대기업이죠. 이거 뭐 설계 회사인데 이백 명이면 대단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됐을까요? 압도적으로, 압도적인 규모 차이 때문에 입찰이 뭐 그냥 결정됐죠. 그쪽으로. 그래서 이 하회장이 타이밍을 놓쳤다는 생각에 크게 이제 상심하게 됩니다. 아, 지금 이게 되면 내가 일어설 수 있는데, 아, 내가 지금 이 기회인데 너무 아쉽다. 근데 사실 이 한 두세 명이 있는 기업, 이런 소, 중소기업도 아니고 소기업이 <laughs> 대기업과 이렇게 하는 건 쉽지 않은 부분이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되면 자신을 떨어뜨린 회사에 대해서 원망하고 비난하고 거래가 끝나면 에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분이 잠언 삼십일 장 말씀을 두고 그렇게 기도했다 했잖아요. 가만 생각해, 그날 묵상을 하는데, 아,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 잠언 삼십일 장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래서 팀하스를 탈락시키고 다른 회사를 거래처로 택한 그 제약회사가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자기를 선택해 주진 않았지만, 아, 내가 이 사랑해야 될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날은 내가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떨어져서 안타깝고 사실 뭐 제대로 받아줬는지조차도 모르죠. 그런데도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 말씀을 통해서 보고 내가 이 말씀을 경외하고 이렇게 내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 사랑하라 하시니 섭섭하고 지금 기업의 어떤 존폐가 이렇게 진행되는 중요한 시기에 큰 기업이라 이렇게 돼서 아쉽고 안타깝기도 하지만 편지를 이렇게 썼대요.
담당자가 빌이라는 사람이었는데 빌 국장님께 제게 공사 면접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사가 선택한 회사는 제가 전에 근무했던 곳이라 잘 압니다. 그 이백 명 있던 회사가요. 아마도 당신이 기대한 만큼 이번 공사를 잘 해낼 것입니다. 그렇게 큰 회사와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thank you 카드를 써서 보냈대요. 근데 보통 이런 카드 보내면 다음에 날 좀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사실 이런 것 때문에 thank you 카드를 보내고 훗날 기회가 있으면 우리에게 우리 꼭 선택해 주세요. 이제 이런 의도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내는데 그런 마음이 진짜 하나도 없, 없더라, 없더랍니다. 이분이 젊은 나이에 앞서 말한 그 큰 기업에서 임원도 되고 승승장구하던 그때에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그만둘 수밖에 없게 되고 나와서 어떻게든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기업을 다시 차리게 되고 뭐 해보려고 하니까 이건 쉽지 않죠. 근데 하나님을 따르고 그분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그래서 진짜 순전한 그 마음으로 소박하게 그날 그냥 묵상한 말씀대로 편지를 보냈대요. 예상한 대로 대답은 오지 않았대요. 예상한 대로 답신은 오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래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만 바라보고 실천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히 복되다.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아니 연락을 했는데 연락도 안 줘? 사실 그렇지도 않죠. 그렇죠? 기업도 그렇고 그 회사도 유명한 제약회사였기 때문에 그런 대기업이 이런 소기업, 중소기업도 아닌 일 인 기업에 가까운 기업에 뭐 일일이 반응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러던 일 년 지난 어느 남짓 흘러서 일 년이 지난 어느 남짓 그 회사, 제약회사에서 연락이 왔대요. 입찰이나 사전 미팅 없이 바로 팀하스 그 공장 거기에 새 공사권을 맡기고 싶다. 음. 그렇게 해서 연락이 왔더라는 거예요. 입찰이 아니라 그냥 찍어서 그 회사에서 팀하스에다가 이 공사권을 맡기고 싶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간증을 해요. 하나님을 늘 경외하는 삶, 그것을 토대로 의사결정을 내리면 모든 타이밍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저는 이 말에 아멘이 되더라고요. 사람을 주목하면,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고 사람을 주목하게 되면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사인이거든요. 내가 사람의 결과와 상황들로. 그게 우리에게 시금석이 있는 것은 참 중요해요. 왜? 뭘 해야 하는지를, 거꾸로 뭘 해야 되는지를 알거든요. 아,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봐야 하는 거구나. 우리가 사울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면 사람이 두렵게 되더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사람을 보게 되더라는 것과 이어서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면 사람이 두려워지더라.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바로 그 다음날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덮치자 사울은 궁궐에서 미친 듯이 헛소리를 질렀다. 다윗은 여느 날과 같이 수금을 탔다. 그때 사울은 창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가 갑자기 다윗을 벽에 박아버리겠다고 하면서 다윗에게 창을 던졌다. 다윗은 사울 앞에서 두 번이나 몸을 피하였다. 주님께서 자기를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시는 것을 안 사울은 다윗을 두려, 다윗이 두려워졌다. 그리하여 사울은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하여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였다. 다윗은 부대를 이끌고 출전하였다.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그는 항상 이겼다. 다윗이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두니 사울은 그것을 보고 다윗을 매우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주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왕 사울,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던 왕 다윗, 아직 다윗은 왕이 된 게 아니고 왕이 되기 위한 연단과 훈련 과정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서로에게 의미가 되어서 하나님이 서로를 연단하고 혹은 훈련하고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시는 서로를 이렇게 서로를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를 쓰고 계세요. 저는 사울에게 다윗이 이렇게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보여주는 이유는, 주시는 이유는 전 기회라고 싶어요. 힘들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기회라고 싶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 몇 살에 왕 될 거야, 몇 년만 기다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울 왕이 어, 마지막 길보아 산에서 전투에서 죽었을 때 그의 나이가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주신 거거든요, 사실. 다윗 성장할 때까지 충분히. 하나님은 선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왕이고 전, 전장에 자신의 장군과 자신의 사람을 보냈어요. 승리하고 돌아왔어요. 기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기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니 사람의 행동들만 온통 보이고 평가하고 시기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이젠 다윗이 무서워져요. 이젠 사람이 두려워져요. 이게 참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싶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탔습니다. 그 전에 아 그냥 어디 어디 출신의 어느 소년이, 어떤 남자가 수금을 잘 탄답니다. 마음에 평안이 옵니다. 그래서 와서 시켜보니 과연 마음이 평안해져서 그냥 뒀는데 이름도 출신도 기억하지 못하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사울이 전쟁에서 골리앗을 무찌른 그 다윗을, 다윗을 다시 보게 되니까 이놈이 그놈이네.
다시 명확하게 이제 인지하고 보고 나니까 수금 탈 때마다 평안함을 누렸던 그런 마음보다 아주 꼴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냥 아주 꼴이 보기 싫고 창을 확 던져버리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가 물질적인 진짜 창을 던지지는 않지만 우리는 말로 창을 던지지 않습니까? 아주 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냥 확 확 던지는 거예요. 그냥 이게 사람의 마음에 가서 어떻게 꽂힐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창을 던져버려요. 두 번이나 창을 던졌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위협하려 던졌겠습니까? 죽으라고 던진 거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점점 이제 보니까 드러나는 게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점점 더 함께하고 계시는 게 막 드러나는 거죠. 옆에 두자니 너무 힘들고 멀리 떠나보니 곧 더 힘든 거예요. 옆에 두자니 사람들한테 막 인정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니까 어, 다윗이 두려워져요. 이제 수금을 타도 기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막. 뿐만 아니라 가까이 있어서 불편해서 멀리 보내고 나니 또 계속 승승장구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두려워져요. 그것도 두려워져요. 다윗 때문에 두려운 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한 영이라고 나와 있지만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두려워지지 않으면 그러면 사람이 그렇게 두려워져요. 사람이. 존 플라벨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거룩한 두려움이라는 책에서 존 비비어 목사님이 이렇게 인용을 했는데, 육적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한다. 강한 그리스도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약한 그리스도인은 사람을 너무 많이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너무 적게 두려워한다. 리처드 헬버슨이라는 사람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삶을 맞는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모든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 저는 우리 마음속에 앞서서 사람들의 행동이 보이면 하나님께서 나와 얼마나 함께하고 계신지 점검해 봐야 한다. 거꾸로 내게 사람이 두려워지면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지, 내가 사람 두려워서 이런 일을 하거나 못하거나 할 때 그 일이 다만 어떤 예의나 혹은 배려나 혹은 내가 해야 될 의무, 당연히 해야 될 이런 상황들이 아닌, 내가 왜 이 사람을 이렇게 두려워하지? 내가 이 상황이 왜 이렇게 두렵지? 나는 두려움의 원인을 물어볼 때 사람이 두렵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제일 먼저 생각해보고 떠올려서 주님 앞으로 자리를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